아, 존나.
맞은 소리 났는데?
배가 너무 불렀어. 상대 여기 있어?
진짜 배가 불렀네.
여기 쓴다. 오케이. 좋아요.
좋아요.
오우야, 에코, 에코 저게 길긴 하다.
에휴, 쌍놈 새끼들 진짜.
에코, 에코 스턴이 안 끝나는데?
지금 엄청 길던데 맞아보니까 그냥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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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못 치게. 이거 초과 쓸게.
어.
오케이, 우리 하나. 더 좋은 거 끌었어.
더 맛있는 오냐?
안 보여.
야, 뭐야, 얘 뭐야, 뭐야, 왜, 왜, 얘 왜 이래?
어, 출발.
그리고 씨.
<clears throat>
어디 이 새끼야. 자식.
오케이.
어, 야, 아이씨. 점멸도 없어가지고 못 뛰고.
그냥 앞에, 앞에, 하나. 나이스. 죽어줘! 뛰었어요! 여기 한번 끌고 죽어야 되겠다. 잡아줘, 얘들아! 혼내줘! 나이스.
아, 그래, 어제 먹었.
오케이. 잘 가고.
씨씨가 좀 있으니까 괜찮. 오케이, 일부러 안 맞췄어.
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.
여기까지 시죠.
응, 우리 피 먹을 때랑 안 먹, 안 끌었어. 아. <clears throat> 오, 건방진 새끼. 여기 이 새끼야. 오?
와우.
오.
그래 봤자지 이 새끼. 어디? 내가 맞을게.
어딜.
내가 맞을게, 친구들아.
아, 저거 못 죽이네.
아니, 잘하고 있어.
아우, 씨. 궁 날렸다.
샤코 킬 먹은 것도 나쁘지 않은데.
이거 진짜 궁 쓰겠다.
저, 저, 저.
책이 없으니까 깝칠 수가 없네, 나도.
뭔데, 너.
오케이.
오만 떴다.
어, 아우, 씨, 뭐야.
어, 불싹이긴 하다. 빨리 씨씨로 녹이는 수밖에 없겠다.
음.
방금 잘 들어오긴 했어, 저 친구.
아, 가, 가는 중, 가는 중.
겁 한번 줄게.
풀은 잘 먹었는데 뭐가 없네.
저거 얘 제 궁 없어. 이름 기억이 안 나네.
킨드.
마이 아이오리?
새끼들.
킨드랜드.
Nice poking. Nice! 천천히 천천히 이제 천천히. 나는 뭐 맞다가 죽으면 내일 다 한 거다.
아우 진짜 이놈의 airborne 진짜 좋았어 Q.
<laughs> 옆에 근데 아무것도 안 맞았는데 왜 왜 정왔었어? <laughs>
아, 저 제 쉴드 그 기력 걸 줄 알고 그냥 써버렸어.
와, 이걸, 이걸
잘했어.
걸린 줄 알고 문자 보고 Q
피했어. Q를 피했어, 나.
견문색하기 지렸다.
아, 당연히 W.
아, 씨발, 저 갑 잡고 갈라 했더만. 풀로 Q를 피하네.
나와주시고요. 아 근데 생각보다 빨리 안 녹는다. 이거 이렇게 마이가 빨리 안 녹네. 어 근데 레너가 왜 이렇게 빨리 녹아?
나 계속 딜러, 아 딜러 내가 딜러 타가 계속 초가스 Q 맞아서 그래.
간다? 아 까비.
나이스. 어머.
Nice nice nice. 어그로 잘 끌었다. 어 이건 아니야. 이발.
어? 개새끼가?
<laughs> 와 분노의 얼심 나왔다. 척코로 그냥 얼심 뽑아버렸다.
오리아나 이제 궁 있어.
오케이.
오케이.
네, 또 숨어있네 여기.
포킹. 아, 씨발.
어 나 뭐하냐? 쏘리.
오케이. 미니언 빨리 먹기. 뒤에 거 먹자.
미니언 먹으려고 미니언 먹으려고.
뒤에 거 먹장.
먹어 먹어 먹어.
오케이 끌었다. 오케이 이상하게 뺐고.
어이씨, 안 맞을 수 있었는데.
아 나 잘 잘 잘.
또 나이스.
저 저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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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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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 있어.
킨드 노궁 킨드 노궁.
여기 여기 여기. 봐줘 봐줘 봐줘.
아우.
튀었어. 마리 마, 마, 아, 저, 저, 저. 뭐냐, 쟤 이름이 기억 안 나. 오리아나.
뛰어나?
어. 나이스!
나이스.
아
야, 정원이 좋았다.
이거 레넥 조심. 레넥 조심.
못 이기겠다 이거 진짜 무서워서 못 이기겠다.
여기 이 새끼야.
어우, 아깝다.
까비요.
으! 피했다! 씨발.
아 저거 맞았으면 석준이 죽는 거야.
갓나 새끼. 나 죽이려고 게임하냐?
<laughs>
<laughs>
아 방금 각이 되게 이쁘더라고.
어 이거 이거 먹고 가자, 먹고 가자. 여기. 오케이. 이거 오겠다. 어우 씨, 피했고.
조심 조시고요.
우리 하나 체력 없고요. 그럼 맞춰줘야지. 아 씨발. 아 존나 아파.
아 이거 이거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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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빼야 돼 빼야 돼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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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천천히.
아 이거 안 맞았어야 되는데. 아.
아 이거 먹자. 그래도 나쁘지 않다. 어, 더, 더, 아니, 더 큰 사단 날 수 있었는데 다행이다.
아 바로 나 쪼아가 바로
여기 공 빠졌고 좋아요.
막 음. 또 빠고.
아싸 없이 먹었.
못하는 것 같은데? 어, Q 빠졌고 천천히 한 판 살짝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? 너 씨발 실수한 거 아니야?
여기
나이스.
잡아줘.
야 빨리 잡아야 돼 이거. 아나 눈덩이 나 눈덩이.
아 오면 오늘 잡을 수 있어.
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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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어 다행이다.
여기.
석준이?
오케이. 이거 레넥 들어오겠다. 각 본다. 레넥 각 보고 있거든 지금.
나 분노 쌓고, 분노 쌓고 기다린다, 저거.
어.
내가 던져서 오케이.
여기지. 이럴 줄 알았어.
어.
바꿀 땐 들어가줘야지.
내 궁 있나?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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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까 공기팡 했었어 이 새끼.
네, 그거 뭐 견제만 좀 해줘봐. 나 그냥 타워 부술게.
안돼 안돼 안돼. 미니언 그냥
예? 되네.
그냥 끌게 이거. 빼 빼 빼 빼.
얼굴이 푸시에 들어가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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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구나.
아이고. 오케이 이러면 됐어.
때려, 때려, 때려.
잡았어.
Good 좋았어.
마이한테 최대한 킬을 안 주면 되거든.
나, 나 사천 원 있어.
아이한테 억까만 안 당하면 돼 우리. 괜찮아. 잘 가고 우리 하나. 오 슈발 저걸 사러?
잘 가고 어서 가고 그래 나 안 되겠다. 아 나한테 온다 이 새끼.
오케이, 일 인궁 나한테 일 인궁 빠졌어.
나 계속 저거 쓰, 쓰기 전에 써버리네. 응.
와 씨발 존나 세네. 에이피네.
누구?
초가스. 그냥 에이피 딜이네.
아, 아 아까 연극 하던 진짜 저거 였구나. 아 뭐 연극 하고 탱탱 가나 이 생각했지만.
Airborne 데미지 너무 아프게 들어왔어.
내가 무빙을 잘못 썼다 방금. 아이고.
나 오긴 했어.
아, 이거 가는 게 아니네.
미니언 지우면 되지 않을까?
음, 지우기가 쉽지 않아요. 여기잖아.
잘 가세요.
어?
네, 네, 맞았어요.
여기.
오케이. 그럼 뒤에다 poking. 빠세.
이거 당신 뭐 할 건데?
아이고, 미친놈 저거.
깼어.
나왔어.
어? 펜타 나오나요? 마이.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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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
갖고 있어?
마이, 어, 마이 봐야 돼, 이거.
없어. 그 저 이쪽 짝 박스 없어가지고.
아니, 아니.
아이씨.
잘했어, 잘했어.
싸울 때 다 치워져 버려.
나이스!
오케이, 잡았어.
저 미.
아우!
여방하고 공속템으로
오케이.
도망쳐!
공속템을 안 가고 진짜 도미니 까고 있었네.
음. 음. 이마스도 괜찮겠다.
몇 초 나오는데. 아, 그렇구나.
어우, 샤코가 큰일 났네. 어우, 터졌네요. 천천히, 천천히.
아우, 너무 세다.
천천히, 천천히.
이게 옛날에는 제이스 Q가 풀로 안 피해줬는데 지금 풀로 다 피해주네.
아, 큐가 없어가지고 안 되겠다. 아우, 아.
아, 아.
어디 벌리려고 했다가 씨.
아. 이건 줘야 되겠다. 일단 주고. 어, 이게 걸려? 거리가? 아니, 그리고 공이 벌써 돌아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개평 Q? 오케이.
어딨냐?
그나마 레넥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중.
가는 중.
여기.
얘만 천천히.
아우, 나 또 오리아나 궁 생각했다. 미안하다.
아니 괜찮아. 얘는 뭐하는? 일로와 이 새끼야.
<laughs>
천천히 내가 먼저 맞아도 돼. 아 석준이.
어우, 아파.
타워 때려도 돼. 한, 한, 아, 까비, 까비.
미안.
그냥 해본 거야 뭐. 끌려지나.
응.
안돼!
오케이. 이 새끼 나 그냥 이거 쓸 때 동안 기다리네 그냥.
왜 Q를 안 쓰... 왜지? 왜 Q를 안 쓰는 거지?
아, 저, 저거 씨발 한 대씩.
쟤 아는, 아는 거야.
개놈 새끼 저거.
뭐하는데 미친 새끼야 진짜. 어우.
어쩔 수 없어. 죽을 때가 되어.
어 이게 안 끌려?
다들 사긴 하네.
Poking poking. 여기 있는 거 같은데 누구?
있을 것 같은데 이제?
어 있네 있네.
좋았어 계속. 아이 나왔다?
가스카초.
<clears throat> 까비. 이거 뭘 할 수 있는데? 정신인가? 천천히 천천히 우리 뒤로 빼면서 천천히 해야 돼. 아까.
어, 나 살았어, 살았어.
어 나이스. <laughs> 살아 살아왔다고 해야
오야나 궁 안 쓴 거지?
어.
되지.
나 궁 돌아서 한 번, 핑퐁 한 번 더 할 수 있어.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내가 한번 어 내가 한번 더 먹어. 간다. 아, 풀 받았다.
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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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세상에 가려버렸네.
<clears throat> 예비.
에벨들조.
여기. 아 까비.
어, 까비.
천천히 천천히.
이거 뭐.
어 티커 먹자 티커. 이것도 사 초긴 함. 빨리 먹고 먹으면 먹을 수도 있어.
어우, 큰일 날 뻔했네 씨.
나왔어? 끌었어? 천천히 천천히. 어 여기 여기 너무 너무 잘 끌렸다. 이거 뭐, 공, 너무 공허한데? 야, 나 끌어줄게 걱정 마.
마이부터, 마이, 어.
여기. 아, 씨.
노플.
아우 씨. 아까워라.
와, 이게 끌려? 나
가자.
어?
끝자락에 가는 줄 알았는데.
여기. 조금 할만한데. 나이스. 한 방이 한 방이 크다. 내가 먼저 맞을겠냐?
어, 뭐야, 내가 아, 뭐 내가 오고 먹겠지.
아니다 아니다. 들어갈 듯 안 들어갈 듯 할게.
타워 타워 타워.
아, 치고 있어, 타고 있어.
개자식아, 더 때려 그냥. 어. 일로와. 나 죽을래 이제.
아, 아깝다, 씨. 열심히 쳤는데.
한 대 한 대 한 대. 어.
어, thank you. 열심히 쳤긴 했는데, 씨.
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가 all 아이템 다 가야 되겠다. 잠깐만.
훈수.
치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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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대 가 무대.
아, 여기서 이 템 뭐 가는 게 좋아?
음.
무대를 막템 막템으로 가네.
아, 무대, 오케이.
근데 뭐 어쩔 수 없지. 무대 가야지 뭐. 어... 치감은 필요 없을 것 같고. 나이스.
레벨로쇼.
에 이거 한번 살려보자 살려보자 살려 살릴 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고 궁이 궁은 몰랐네.
아, 저거 진짜.
여기
계속 저거, 저거 생각을 못하네.
나 앞으로 가서 어글 한번 먹고 뒤로 뺄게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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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오케이. 다시 앞으로.
끌었어. 한 번 더 띄울 수 있거든 우리 하나. 뛰었어. 여기 한번 해주고 끌어주고 풀 빼줬어.
노플.
어 카테.
네, 나이스.
나이스. 야무지군요.
맞지? 마이네.
아 마이는 뭐 족밥이지. 뭐야, 부숴버려 부숴버려. 마이를 볼까? 마이를? 마이 보자. 마이 마이. 오케이. 어, 센데? 와! 거의 뭐, 어, 좋은데?
잘 껐어 잘 껐어.
야미.
먹혔.
큐발로.
하지만 먹혔다. <laughs>
하지만 먹혔쥬?
너 여기 있어, 이렇게. 와, 왜 이렇게 세?
아!
아이고, 아까워.
이거 내가 치면 되나?
이겼쥬?
나이스 샷!
나이스.